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전에 올라 예배드린 성도님들의 삶과 가정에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수요치유의 신학의 제목은 백부장의 믿음 그리고 치유입니다. 본문은 누가복음 칠 장 일 절에서부터 십 절 말씀입니다. 저는 삼성교구를 담당하고 있는 박영균 목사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시면 백부장의 종이 병들어 죽게 생겼습니다. 백부장은 예수님께 종을 고쳐줄 것을 간청하였고 예수님께서는 그 간청을 들으시고 백부장의 종을 치유하여 주셨습니다. 바라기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하심을 우리 삶 가운데서도 경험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백부장은 말 그대로 백 명의 건, 어, 병사를 거느리고 있는 장교로서 오늘날 중대장급에 해당하는 직책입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권력과 권위와는 다르게 매우 겸손하며 마음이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이 데리고 있는 종을 아끼고 사랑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방인인 백부장이 유대인들을 위하여서 회당까지 만들어줄 정도로 유대인들에게도 큰 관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까다롭기로 소문났었던 유대인 장로들과 주변 사람들에게도 인정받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것은 백부장이 단지 사람들에게만 인정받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도 인정받는 귀한 믿음의 사람이었다라는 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은 만나보지 못하였노라 말씀하시면서 그를 극찬하여 주셨습니다. 과연 백부장은 어떤 믿음을 소유하고 있었길래 예수님의 마음까지도 감동시켰던 것인지, 그리고 그 믿음이 어떻게 종을 치유하여 놀라운 기적을 일으킬 수 있었던 것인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영적인 교훈을 얻고 기도의 제목을 삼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백부장에게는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칠 절, 이 절 말씀 보시면 어떤 백부장의 사랑하는 종이 병들어 죽게 되었더니, 백부장은 자신이 사랑하는 하인 중 하나가 중풍병으로 죽을 위기에 놓이자 하인의 병을 고치기 위해 마을에서 가장 어른인 유대인 장로들을 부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부탁을 드려서 자신의 하인을 고쳐줄 것을 요청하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것은 로마가 통치하던 그 당시의 종은 한 인격을 가진 인간이라기보다는, 이런 표현을 하여서 죄송합니다, 물건이나 동물처럼 취급하여서 사고, 팔고, 매매를 하는 정도의 하찮은 존재들이었습니다. 말 그대로 사람 취급을 받지 못하였던 종들입니다.
비록 신임하고 사랑하는 종이기는 하지만 하찮은 종 하나를 살리기 위하여서 백부장은 온갖 노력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백부장에게 있어 그는 종이 아니라 가족이었나 봅니다. 그저 종이 병들었으면 내다 버리거나 팔아버리고 다른 종으로 대체하면 되는 일인데 말입니다. 그만큼 백부장은 보잘것없는 한 사람의 생명조차도 매우 존귀하게 여겼으며 종을 진심으로 아끼고 사랑하였습니다. 다시 말해 그에게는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기에 종을 종으로 보지 않고 종을 가족으로 여겼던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말씀을 보시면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가 등장합니다. 이 비유의 핵심은 진정한 내 이웃은 누구인지 묻는 것입니다. 어떤 율법 교사가 예수님께 찾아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을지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율법에 대해 물으셨고 율법 교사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 라고 대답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네 말이 맞다, 그대로 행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또다시 율법 교사는 그럼 내 이웃이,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고 되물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를 들어 설명하여 주신 것입니다. 여리고로 가는 길에 어떤 사람이 강도를 만나 길에 쓰러져 있습니다. 그 옆을 세 사람이 지나갑니다. 제사장, 레위인, 사마리아 사람이 차례대로 지나갑니다. 제사장과 레위인은 정결 조항에 따라서 부정한 것을 만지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냥 지나쳐 버렸던 것입니다. 그러나 사마리아 사람은 강도 만난 사람을 불쌍히 여겨 도와주었습니다. 기름과 포도주로 상처를 싸매주고 주막으로 옮겨서 그는 지극정성으로 그를 보살펴 주었습니다. 사실 그 당시 유대인들은 사마리아 사람들과 상종도 하지 않았을 때입니다. 그러나 이 비유에 등장하는 사마리아 사람은 그것에 아랑곳하지 않고 도움을 주었습니다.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도 순간적인 동정과 일시적인 구제가 아니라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으로서 강도 만난 자를 도와주고 보살펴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성전 안에서 거룩한 일을 담당하고 있는 제사장이라고 할지라도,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 레위인이라고 할지라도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면 어떤 구원의 역사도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성경은 한 영혼이 천하보다 얼마나 귀한지 끊임없이 저희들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백부장과 사마리아 사람, 마음의 중심에는 무엇이 자리 잡고 있었기에 그토록 한 영혼에 대한 관심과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이 자리 잡고 있었던 것일까요? 마가복음 팔 장 삼십육 절에서 삼십칠 절 말씀 보시면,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바로 목숨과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만일 물에 빠져 있는 사람이 있는데 가만히 놔두면 위험할 것입니다. 그러나 주변에 밧줄이나 튜브 같은 것을 찾아 던져주면 살아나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죽어가는 영혼들이 있는데 어떻게 가만히 놔둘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에게 영혼에 대한 갈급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죽어가는 영혼, 갈 길을 몰라 헤매는 영혼, 고통과 절망 중에 빠져있는 영혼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주셨으며 이를 바라볼 수 있는 눈과 귀를 허락하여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말씀을 보시면 탕자의 비유가 등장을 합니다. 여기에 등장하는 아버지가 꼭 백부장과 같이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탕자는 아버지가 죽지도 않았는데 재산을 요구하였습니다. 재산은 아버지가 돌아가셔야만 형제들을 통하여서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가 시퍼렇게 살아계신데 재산을 요구하는 것은 그 당시 정서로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현장입니다. 동네 사람들이 이 사실을 먼저 알았더라면 아마도 탕자는 돌에 맞아 죽었을 것입니다. 탕자는 그 후로 아버지의 재산을 받자마자 먼 나라로 이민을 떠나버렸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전 재산을 탕진하였습니다. 빈털터리가 된 탕자는 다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기를 원하였습니다. 만일 저에게 이런 아들이 있었더라면 호적에서 이름을 파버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탕자의 아버지는 인간적인 배신감보다는 영혼에 대한 갈급한 마음이 더 컸던 것 같습니다. 매일같이 밖을 나가 아들을 기다렸으며 아들이 돌아오자 그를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제일, 제일 좋은 옷과 금가락지, 새 신을 심겨주며 살찐 송아지까지 잡아 큰 잔치를 베풀어 주었다라고 말합니다. 참으로 과분한 사랑입니다. 한편으로는 과분한 사랑을 받았으니 부럽다고 여겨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사실 이런 사랑, 우리는 이미 받고 있는 존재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보여주셨습니다. 인간은 태어나면서 존재 자체적으로 원죄를 가지고 태어납니다. 아담과 하와의 후손으로 태어났기 때문인 것입니다. 또한 이 땅에 살아가면서 얼마나 많은 죄를 지으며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입술로, 생각으로, 행동으로 엄청나게 많은 죄들을 지으며 저희들은 이 땅 가운데서 살아갑니다. 사실 탕자보다 더한 존재가 우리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돌아온 것 자체 그거 하나만으로 저희들을 귀하게 여겨주십니다. 그리고 무한한 사랑으로 우리들을 보듬어 주시며 용서하여 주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눈에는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한 존재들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내가 그렇게 대단한 사람도 아니고 멋진 인생을 살아간 것도 아닌데 나 한 사람 살리기 위하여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담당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팀 켈러가 쓴 탕부 하나님이란 책에서는 탕자뿐 아니라 하나님께서도 탕진하시는 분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탕자처럼 돈을 탕진한 것이 아니라 사랑을 탕진하신 분이십니다. 죽어가는 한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사랑을 무한대로 탕진, 탕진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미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탕진하는 사랑을 받았고 지금도 그 사랑을 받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 사랑을 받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기억하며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길 수 있는 귀한 믿음과 귀한 눈이 뜨여야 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께서는 아무런 죄도 없으신 분이십니다. 아무 죄도 없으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 때문에, 아니 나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해 얼마나 많은 사랑을 탕진할 수 있는지 탕진의 끝을 보여주셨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넓고 깊고 높고 깊은지 깨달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바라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을 마음 깊이 간직하시고 받은 사랑을 탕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백부장에게는 말씀을 의지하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백부장의 겸손한 믿음을 보시고 깜짝 놀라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했다며 칭찬하여 주셨습니다. 이 엄청난 믿음의 시작은 바로 소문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인의 장로 몇 사람을 예수께 보내어 오셔서 그 종을 구해 주시기를 청한지라. 백부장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믿음을 가졌던 것입니다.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은 눈앞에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을 보고도 믿지 못하였습니다. 이들은 마술이다, 눈속임이다, 트릭이다 말하였지만 백부장은 예수님을 직접 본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마음에 분명한 믿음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도대체 예수님에 대해 어떠한 소문이 들었길래 마음 가운데 저런 믿음이 자라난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아마도 예수님께서는 가시는 곳마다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귀신이 떠나가며 모든 불치병이 낫는다라는 소문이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머릿속으로 예수님의 소문이 맞는지 틀린지 재고 따지고 판단하여 믿은 것이 아니라 먼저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확증하고 예수님 앞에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께서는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깜짝 놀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백부장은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더 놀라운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칠 절과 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주께 나아가기도 감당하지 못할 줄을 알았나이다. 말씀만 하사 내 하인을 낫게 하소서. 나도 남의 수하에 든 사람이요 내 아래에도 병사가 있으니 이더러 가라 하면 가고 저더러 오라 하면 오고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 하면 하나이다.
백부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 예수님께서는 엄청난 권위를 가지고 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저같이 연약한 존재가 어떻게 예수님 앞에 나아가 제 하인을 고쳐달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저 계신 자리에서 말씀만 하시면 그대로 제 하인이 나을 줄 믿습니다. 백부장은 예수님의 권위를 군대 조직의 원리를 통하여서 설명하였습니다. 백부장 자신도 상관의 명령을 받는 위치에 있었음을 인정합니다. 또한 자신의 말 한마디에 이리로 가라 하면 이리로 가고 저리로 가라고 하면 저리로 가는 병사가 백 명이나 있음을 경험하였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말 한마디면 그대로 하인의 병이 즉각적으로 효력을 발휘하여 나을 줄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백부장의 믿음을 보시고 감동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예수님의 제자였던 도마는 십자가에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보기 전까지는 믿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이후에 도마에게 나타나셨고 도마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바다를 건넜을 때에도 보지 않고 믿음을 사용하여서 홍해바다를 건널 수가 있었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빠져 죽었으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 이후에 앞에는 홍해바다가 놓여 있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뒤따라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앞으로 갈 수도 없고 뒤로 갈 수도 없는 진퇴양난의 상황 가운데 놓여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다가 갈라지기 전에 하나님의 능력을 보지 않고도 모세의 말에 따라갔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약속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순종하였기 때문에 가능한 일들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으로 홍해 바다를 건넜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처럼 백부장에게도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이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인의 머리에 안수하시거나 아픈 부위에 손을 얹지도 않아도 예수님의 말씀하시면 모든 것이 해결받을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이 그의 마음 가운데 자리 잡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다니엘과 그의 세 명의 친구들이 대단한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그들은 왕의 음식과 포도주를 거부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왕의 음식과 포도주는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은 왕의 신하였던 환관장에게 제안합니다. 십 일 동안 채식을 먹을 테니까 고기를 먹은 사람들과 비교하여 보십시오. 십 일 뒤에 이런 일이 어떤 일이 일어날지 저들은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저 하나님 한 분만을 의지하여 믿음의 도전장을 내던졌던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다니엘서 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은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십 일 뒤에 그들은 왕의 음식을 먹은 사람들보다 더 아름답고 더 윤택하며 얼굴빛이 좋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믿음의 도전장이었을 것입니다. 십 일 뒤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몰랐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였고 삶으로서 그들의 믿음을 확증하여 보여준 귀한 믿음의 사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의 도전이 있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재고 따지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믿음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후에는 믿음이 확신으로 바뀌는 순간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한 사람들이라면 견고한 반석 위에 서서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써 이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할 귀한 믿음의 사람으로서 세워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믿음의 사람들을 지금도 눈여겨 찾고 계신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말씀에 나오는 백부장과 같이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을 선택하셔서 하나님께 인정받는 자녀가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시험케 해드리는 귀한 믿음의 자녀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백부장에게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인정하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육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함께 가실새 이에 그 집이 멀지 아니하여 백부장이 벗들을 보내어 이르되 주여 수고하시지 마옵소서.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백부장은 예수님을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말씀만 하시면 그대로 될 것이라는 믿음도 그의 마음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는 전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들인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을 직접 보았다면, 놀라운 능력을 직접 체험하였다면 예수님을 백 퍼센트 믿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정말 제가 예수님께서 살았던 시대를 살았다면 예수님을 믿을 수 있을지 한번 상상해 보았습니다. 눈앞에서 놀라운 이적과 기적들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앞을 보지 못한 맹인들이 눈을 뜹니다. 피부에서 진물이 질질 흐르는 문둥병이 치료받는 광경을 목도합니다. 매일 밤 귀신 들려 고통받던 아이가 단잠을 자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손을 얹자 뼈가 붙어 목발을 집어던지고 벌떡 일어나는 귀한 사건들을 곳곳에서 체험한 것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삼십 대 청년 예수가 메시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놀라운 기적까지는 이해가 되지만 새파랗게 젊은 청년 하나가 나타나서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며 메시아라고 말하면서 다니는 것입니다. 또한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이 들고 일어나 예수님께 야단을 칩니다.
지금으로 본다면 교회에서 중직을 맡고 계신 장로님들과 목사님이실 텐데 예수님을 향해 의심하고 부정하는 것입니다. 분명 제가 그 시대에 태어났더라면 예수님을 온전히 믿지 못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이 마음 가운데 들었습니다. 한편으로는 메시아였으면 좋겠다라는 희망과 설마 메시아일까 하는 두 마음이 저희 마음 가운데 공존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세상의 불합리와 부조리를 바라보면서 이 세상을 뒤집어 엎어 놀라운 기적을 보여주기를 기대하였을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왕으로 등극하셔서 정치를 완전히 뒤집어 엎으시고 강대국이었던 애굽을 완전히 망하게 하기를 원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기대와는 다르게 십자가에 비참하게 돌아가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는 순간 예수님에 대한 희망은 완전히 사라지고 완전히 믿지 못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 차라리 보지 않고 지금처럼 믿는 믿음이 더 쉽겠다라고 여겨집니다. 지금은 성경에 기록된 말씀과 성령님의 역사를 통하여서 마음의 결단만 내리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천 년 전 예수님께서 살아 계셨을 때나 지금이나 예수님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크게 다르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 백부장은 어떠한 작은 의심도 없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믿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께서 저희 집에 들어오는 것 감당하지 못하겠습니다. 계신 곳에서 말씀만 하시면 그대로 나올 줄 믿습니다. 이런 귀한 믿음의 고백을 올려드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못하실 일이 전혀 없으신 분이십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의 아들이시기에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시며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고 바람과 바다도 꾸짖어 잠잠케 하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인정하며 예수님의 놀라운 능력과 은혜, 수없이 많은 기적과 치유하심, 더 나아가 예수님의 부활까지도 믿음으로 고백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란 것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에 보시면 가나의 혼인잔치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요한복음에 등장하는 일곱 가지의 기적 중에 제일 먼저 등장한 기적 사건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 그리고 예수님의 어머니, 어머니 마리아는 갈릴리 가나라는 마음의 마을의 혼인잔치에 초청을 받았습니다. 유대 문화에서는 혼인잔치가 마을 전체의 잔치였으며 포도주는 손님을 환영하는 중요한 상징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잔치 도중에 포도주가 떨어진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예수님께 알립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조용히 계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혼인잔치 하인들을 불러다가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든지 그대로 하라라고 일러었습니다.
그제서야 예수님께서는 하인들에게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곳에는 유대인들의 정결예식에 사용하였던 돌 항아리 여섯 개가 있었는데 그곳에 물을 가득 채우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물을 연회장에 가져다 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놀라운 기적이 벌어졌습니다. 물이 포도주로 변하게 된 것입니다. 이는 물에 신비한 효능이 숨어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사실 교회 앞에 있는 한강이나 동아, 돌 항아리의 물이나 별 차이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자 놀라운 기적이 그 가운데 벌어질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말씀에 보시면 오병이어의 기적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먹을 것을 구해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무리만 장정만 오천 명, 여자와 아이들까지 포함하면 적어도 만 명은 넘을 것입니다. 이때 안드레가 말합니다. 여기 한 아이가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얼마나 되겠습니까? 도시락은 너무나 작고 사람은 너무나도 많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작은 도시락에 감사기도를 하시고 나누어 먹게 하십니다. 그리고 오천 명이 배불리 먹게 되었습니다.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두 마리가 능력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의 능력이 있었던 것인 줄 믿습니다. 요한복음 구 장에도 예수님께서 날 때부터 맹인된 자를 고쳐주셨던 사건이 등장합니다. 침으로 이긴 진흙을 맹인의 눈에 바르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맹인은 깨끗하게 치유받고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을 주변 사람들에게 자랑하였습니다. 이는 예수님의 침과 실로암 연못에 특별한 치료제가 숨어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일어난 기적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실 때에도 일반 사람들처럼 임신하거나 또 배가 불러서 태어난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서 동정녀 마리아의 뱃속에 잉태되어 태어나신 것입니다. 이는 인간의 상식으로는 불가능해 보이는 일이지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어려운 일이 아닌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인정하면 주변에 일어나는 놀라운 기적과 역사가 특별한 것이 아니라 당연한 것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역사들이 우리의 정서와는 맞지가 않습니다. 지금도 곳곳에는 성령의 역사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기도를 하자 암세포가 사라집니다. 중보기도 명단에 올려 아픈 곳에 기도하였는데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며 치유하여 주십니다. 정말 필요한 것을 간구하였는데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놀라운 역사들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지금도 나타나고 있지만 우연일 것이다, 시기적으로 잘 맞아떨어진 것이다 말하며 믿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삶에도 이런 기적을 원하지만 막상 주변에서 일어난다고 하면 믿지 못하는 것이 우리들의 솔직한 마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인정하고 고백해야 합니다. 우리의 눈으로는 보기에는 불가능한 일이고 우리 생각에는 어려운 일이 같아 보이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죽은 나사로를 살리는 일은 쉬운 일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은혜를 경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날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하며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칠 장에 보시면 유라굴로 강풍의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사도 바울이 삼 차 전도여행 이후에 예루살렘에 들어갔고 유대인들에게 붙잡혀서 심한 폭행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유대 지도자들과 베스도 총독은 명확한 제목은 없지만 사도 바울을 사형에 처하기를 원하였습니다. 그들의 속셈을 알아차린 바울은 나는 로마 시민입니다 라고 말하면서 로마 황제였던 가이사에게 상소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붙잡혔고 죄수의 몸으로 재판받기 위해서 로마로 가는 배를 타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유라굴로 강풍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그곳에는 선장과 총책임자였던 로마의 백부장 율리오, 또한 뱃사람들, 그리고 바울이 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강풍 앞에는 선장의 노련한 항해술도 소용이 없었습니다. 로마 백부장의 힘찬 명령도 그렇게 큰 도움은 되지 않았습니다. 이때 사도 바울은 비록 죄수의 몸을 입고 있었지만 선원들과 죄수들을 안심시키고 그들을 향해 믿음을 선포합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배는 부서질지언정 어떠한 생명도 거두어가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 후로 사도 바울은 배 위의 리더가 되어서 모든 상황을 진두지휘합니다. 굶지 말고 음식을 배불리 먹고 나머지는 다 버리십시오. 배가 깨질 것이니 하나도 남김없이 버려 배를 가볍게 하십시오. 사도 바울의 지휘로 배에 탔었던 이백칠십육 명의 모든 사람들이 살아나게 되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배 위에서 광풍을 바라보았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였던 것입니다. 선장이나 총책임자의 경험보다는 다메섹 도상에서 만났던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고백하는 믿음이 그의 마음 가운데 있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어떤 파도와 풍랑도 잠잠케 하시는 분이 주님이심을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 삶의 주인이십니다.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계시며 못하실 일이 전혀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분을 날마다 신뢰하고 믿음으로 고백한다면 놀라운 기적이 우리들의 삶에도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이런 믿음의 고백을 날마다 올려드려 오늘 말씀에 나오는 백부장과 같이 이스라엘 중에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하였다 칭찬 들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백부장의 믿음을 통하여서 우리의 믿음을 돌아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며 우리의 심령을 흔들어 깨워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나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하여서 십자가에서 엄청난 사랑을 탕진하셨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시며 우리들의 심령 속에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재고 따지고 판단하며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하시면 그대로 되는 줄 믿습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백부장과 같이 예수님께 칭찬듣는 자녀되게 하시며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할 만한 믿음의 통로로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 고백하게 하시며 내 삶의 주인으로 이 세상에 못하실 일이 없으신 주님으로 고백하는 삶 살아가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는 놀라운 기적과 은혜를 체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의 주관자 되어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